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 산부인과. 와! 우리 동네.
네.
지난번에는 저희가 튼살, 오늘은 이건 또 다른 걱정이에요.
음,
임신 중에 피부에 또 착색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착색에 대해서 피부과 전문의 전재욱 원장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말 임신 중에 저도 많이 고민하고 많이 생각했고, 출산하고 난 다음에도 왜 임신 중엔 착색이 생길까? 왜 기미가 생길까?
음,
그리고 산모분들 보면은 착색이 너무 심해서 너 간이 안 좋아진 것 같다, 간 기능 검사를 해봐라 질문을 듣는 산모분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아,
임신 중에 착색은 왜 생기게 되는 걸까요?
호르몬 때문이 많아요.
음,
생각해 보시면 사춘기 때 겨드랑이라든지 성기 검어지잖아요. 2차 성징 겪으면서.
맞아요. 전 정말 싫었던 게 겨드랑이 까매지는 게 너무 싫었어요. 임신 중에 겨드랑이도 엄청 까매지고 목도 접히는 부분이 <laughs> 엄청 까매지거든요.
음,
아, 근데 그런 착색이 출산하면 좀 좋아지기는 하죠.
근데 사실 방금 말씀하신 겨드랑이라든지 이런 목은 또 약간 멜라닌이랑 또 다르거든요.
네. 네. 아,
안 씻어서.
아닙니다.
왜 저러지?
<laughs>
<laughs>
성호르몬이 작용하게 되면은 성장 수용체이기 때문에 피부가 증식을 해서 현미경으로 보면은 피부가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라 올라오거든요.
네. 네. 오, 진짜요?
어, 어두워 보인다.
난반사가 일어나고 어두워 보여. 색소는 아닙니다.
아, 네.
왜 좋아지냐면 그건 색소가 좋아진 게 아니라 자랐던 게 이제 다시.
아,
이게 다 임신하면 다 생길 수 있는 건가요?
임신이란 거는 사람이 완전히 한번 바뀌는 거라서 원래 피부 질환을 갖고 앓고 계시던 분이 임신을 하면은 대부분 심해져요. 소인만 갖고 있던 분들이 임신이라는 계기를 통해서 병을 얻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임신 때 피부과적으로는 다 나쁜 쪽으로 생겨요. 있던 거 다 진해지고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맞아요. 진짜 완전 와닿는 말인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신경이 쓰이는 게 기미거든요. 저한테 <laughs> 기미가 있는지 몰랐는데 임신하고 엄청 생겼어요.
기미가 뭐예요?
<laughs> 그 이제 질문하신 거죠, 지금? <laughs> 기미의 정의, 원인.
뭐죠? 이게 진짜 몰라서 제가 잘 몰라가지고.
우리가 보통 뭉뚱그려서 잡티라고 하잖아요. 크게 분류를 하게 되면은 점이 있겠고요. 처음으로 병원 가서 점 빼면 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근깨, 빨강머리 N, 깨 뿌린 것 같은 그런 게 이제 주근깨고요. 흑자라고 하는 것들은 주로 햇빛이나 노화에 의해서 동그랗게 이렇게 섬처럼 반점 같은 게 생겨요.
네.
검게. 예, 그걸 이제 흑자라고 하는 거고요.
큰가요?
검버섯인가요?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흑자는 주로 플랫해요.
아, 네.
평평한 걸 흑자라고 부르고, 검버섯은 약간 세포가 증식을 해서 약간 이제 높이가 있으면 보통 검버섯이라고 하는데, 기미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기미가 정말 어렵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걸 합친 것보다 훨씬 더 어려워요.
아, 나 얘기 진짜 많이
아, 정말요?
예, 치료가
들었어.
아, 치료가 어렵다고요?
정말 정말 어려워요.
아.
난치성 질환이라고 볼 수 있고요, 기미는.
아.
그래서 이걸로 아예 학회가 있어요.
기미 치료학회요?
기미약해요?
네, 가면은 다 이 얘기입니다.
네.
다 기미 치료액이에요.
아, 진짜 난치구나.
그래서 예,
기미가 진짜 치료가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제가 생각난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애 친구 엄마들 한번 만났는데 막 서로 수다를 떨다가 엄마 중에 한 명이 해준 얘기인데요. 피부과에 이제 이것 때문에 간 거예요. 그랬더니 피부과 선생님이 슬픈 소식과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슬픈 소식은 이게 기미가 아니라 검버섯이라는 거. 이게 약간 내가 노화됐다는 거니까, 기쁜 소식은 기미보다 치료가 훨씬 쉬워요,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하는데.
아, 아, 아.
네.
검버섯이면 thank you죠.
출산하고 나면 종결되나요? 없어지나요?
일부는 좋아지거든요. 그 의사들끼리 쓰는 용어로는 BM이 깨졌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Base membrane이요?
아,
맞습니다. 예, 예.
오,
BM이 깨진 기미 같은 경우는 사실 그때부터는 이제 난치성으로 가는 거고요.
난치성이죠. 제가 그거예요.
사심 가득한 방송 보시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나중에 또 따로 <laughs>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네.
일단은 기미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원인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호르몬이고요. 이게 제일 큽니다, 사실.
아,
두 번째는 햇빛이에요. 자외선. 이 두 가지를 막으면은 악화가 덜 되는 겁니다. 햇빛은 당연히 이제 선크림 바르시면 되는 거고, 호르몬은 남자 기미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여자분들이시거든요, 기미는. 여성 호르몬이 관련돼 있어요. 폐경이 되는 순간 기미는 좋아집니다.
좋아져요?
예.
그럼 기다리면 되겠네요. <laughs>
그래서 도를 안 넘는 기미. 그러니까 기미라는 거는 결국 표피와 진피 경계부에 염증 반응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Base membrane.
염증 반응이 약하게 일어나서 구조물까지 파괴가 안 되면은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데, 이게 조절이 안 되고, 그러니까 표피랑 진피 경계부에 기저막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멜라닌 세포가 분화가 됩니다. 거기가 깨졌다는 말은 구멍이 숭숭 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길로 멜라닌이 떨어져요, 진피 쪽으로. 그러면은 거기 진피 속에 있는 멜라닌을 해결하기가 참 어려웠고, 기저막이라는 게 멜라닌을 만들고 위로 계속 올리거든요. 그게 아래로 떨어지니까 계속 살아있는 그 우리 피부잖아요. 계속 멜라닌을 만들어요. 얘는 색소가 밑으로 막 진피로 떨어졌어요. 열심히 레이저 치료도 하고 약도 발라서 해서 청소를 다 해놔요. 그러면은 또 얘가 또 만들어. <laughs> 또 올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난치가 되는 겁니다.
네. 진짜 난치네요. 출산하고 나도 기미는 이제 남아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치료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토닝이라고 부르는 그런 치료, 그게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데요.
네.
토닝 치료 같은 경우가 얼굴에 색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색소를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색소가 이제 피부 안에 바위처럼 이렇게 박혀 있는데 레이저 빔으로 잘게 쪼개서 배출시키도록 하는 그런 치료가 이제 기본으로 깔려야 되는 거고, 구멍 뚫리는 질환이라고 했잖아요. 그 기저막에.
네.
그러면은 그 보수 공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뚫리게.
그쵸. 네.
결국 그 구멍 뚫리는 이유가 염증 반응인데, 그 염증 반응이 안 생기도록 내부 주사제로.
주사로.
아.
실제로는 환자분들이 오시면 얼굴을 보고 타입을 조금 분류를 해요. 기미 진행 단계라든지, 그리고 모양에 따라서도 분류합니다. 나이키 기미라고, 나이키 모양으로 이렇게 <laughs> 생기는 기미 있는데, 예,
아, 진짜요?
저 여기요.
예, 그거 이제 좀 쉽지 않은 <laughs>
사심 가득한 방송.
환자분들께서는 분류를 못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미인지 아닌지조차도 사실.
맞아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좀 피부과 전문 선생님들을 찾아가는 게 조금 더 현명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출산하고 나서 되게 푸석푸석해지고 피부가 되게 처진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혹시 임신하고 출산이 원인이 맞을까요?
이게 너무 힘든 걸 사람이 겪고 나면은 탄력도 얼굴에 많이 떨어지시고 많이 처지시는 것 같아요.
네.
볼륨도 많이 빠지시고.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얼굴 처지고 뱃살 늘어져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서 사실 본인만을 위한 시간을 꼭 보내라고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럼
얼마 정도 이렇게 포켓에 쥐어주면 행복하게 웃으면서 돌아올 수 있느냐, 그리고 어떤 시술을 받고 오라고 하면 되느냐.
와.
첫 번째는 이제 리프팅 치료 추천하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색소 질환이 얼굴이 어두워지시기 때문에 미백 치료, 그리고 여러 가지 요새는 주사제도 좋은 게 많거든요. 이런 부스터 시술, 스킨 부스터 시술 이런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딱 하나만 그죠, 그럼.
그 레디어스라는 주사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효과가 굉장히 오래가요, 레디어스. 진피 바로 밑에 깔리는 주사예요. 네.
오. 자, 남편분들 기억하세요. <laughs> 레디어스.
레디어스? <laughs> 레디어스.
레디어스.
오늘은 출산 후에도 걱정하는 그런 임신 중 기미 그리고 색소 질환에 대해서 피부과 전문의 또 전재호 원장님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들어봤고요. 약간 속상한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폐경만 되면 <laughs> 되겠다라는 희망도 조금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이제 임신 후에 여러 가지 몸의 변화가 생기고 착색이 생기고 기미가 끼고 피부가 처지고 이런 걸로 많이 속상하신 여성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피부과 전문의로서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산 후에 당연히 이제 아기도 많이 돌보셔야겠지만 본인을 한번 돌아보시고 본인을 위한 시간을 내셔서 한 번쯤 피부과 방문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든 시술이 경제적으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간단하면서 효과 좋은 시술도 많거든요. 한 번쯤 피부 관리라도 받아야지 힘든 육아 생활에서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그런 네.
네.
같아요.
나를 위한 시간. 남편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남편분들이 안 한다 해도 요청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정말 어떤 마음이냐면 이 애를 저 아빠랑 같이 두고 내가 외출해도 될까? 그런 걱정이 진짜 많이 드는데 사실 잘 생각해보면 본인의 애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뭐 나쁜 짓을 하거나 나쁘게 두진 않을 거라고 원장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는 꼭 자기만의 시간 갖는 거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또 좋은 말씀 잘 들어봤고요. 다음번에 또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좋은 주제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 였습니다.
네. 산부인과였습니다. 이렇게 해요.
<laughs> 알았어. 와, 그냥 끝내자.
아, 선생님.
<laughs> 팔 같은 데도 기미가 또 생기지 않아요? 그쵸?
기미는 팔에는 안 생깁니다.
안 생겨요?
<laughs> 네.
팔에는 기미가 아니에요? 그럼 왜 얼굴에만 갑자기 생기죠?
그러면 이건 뭐예요, 선생님?
아, 이거는
<laughs> 이거는,
자,
이제
예.
사심 가득한 방송을 보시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좀 잘라줘.
네.
<laughs> 여기는, 네.
꼭 이 내용을 위해서. 자, 사심
일광흑자입니다.
아, 일과 흑자예요?
가득한 게.
예.
아, 그럼 치료는 가능하겠네요.
아하.